뭐야? 일부 훈련 이수 조기 퇴소 맞죠? 일부 훈련 조기 퇴소. 자, 감옥 질병 간호상계 나왔죠? 똑같잖아. 질병 간호상계 등으로 연대대장급 이상 어, 직원 판단한 정당한 사유 조기 퇴소 맞죠? 예, 정당한 사유. 자, 그리고 나목은 지시불행 정당한 훈련 통제 불응하여 강제 퇴소. 요거죠. 예, 요거. 자, 여기도 공부할 때는 예, 강제 퇴소를 먼저 하는 게 쉬워. 요거를 하고 여기 쉬워. 그러면 밑에 예, 삼 호의 나목부. 예, 자, 강제 퇴소자는 이수 시간을 제외하고 동미차 훈련 어, 이 차 훈련을 부과한다. 예. 자, 이게 되죠? 뭐 다 빠졌어. 자, 이수 시간 제외하고 이 차 훈련, 동미 이 차 맞죠? 예. 그러면 자, 스물여덟 시간 될 때는 이수 시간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제한다. 뭐, 뭐가 빠졌어요? 어, 그 인도 인저 시간은 포함 안 시켜준다. 그러니까 이수 시간만 제외한다. 오케이? 예. 요거. 그리고 서른두 시간 때는 예, 동미차 스물네 시간. 그 아까 얘기했어요. 자, 여기에다가 위에 상황에다가 어, 앞으로 보충교육 이 차, 이 차 훈련은 어, 입영 훈련이 없다. 이렇게 줘. 입영 훈련이 없다는 게 이게 없다는 거지. 이게 없으면 이거를 해야지. 입영이 없으니까, 종료되고 없으니까. 그럼 뭐야? 장관리부터 가는 거지. 자, 이걸 봐야 돼요. 그 내용도. 우리 모의고사 나가서 그런 거네요. 자, 다음은 여기 제일 어려워. 정당한 사유, 감옥, 어, 질병 또는 관혼상계 등으로 연대대행급 이상 직원 판단하 정당한 사유 조기 퇴소 맞죠? 예. 어, 동훈련 스물여덟 시간에서 자, 이게 요거잖아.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자, 갑자기 동훈련 스물여덟 시간 하니까 갑자기 뻥 찌는 거야. 왜 스물여덟 시간이지? 자, 이, 이 내용은 자, 입영훈련이든 장관리부대든 서른두 시간 무조건 스물여덟 시간 따진다. 왜? 최초 발을 담갔기 때문에. 맞지? 자, 발을 담갔기 때문에 홍길동이가 남은 시간만 부과시키는 거지. 예, 그러면 아까 설명했다시피 스물여덟 시간에서 하면 남은 시간, 이건 자기 정상기로 남은 시간이야. 근데 서른두 시간 가면 몇 시간 득박? 네 시간 득박. 맞지? 예, 남은 시간. 맞지? 예. 예. 오케이? 그러니까, 자, 홍길동 입장에서는 어, 장관리부터 들어가 유리하지. 예. 남은 시간. 예. 자, 이게, 이게 기본 공식이야. 예. 자, 그래서, 아, 서른, 어, 스물여덟 시간에서 이래 나올까 이걸 이해를 못 하는 거야. 예. 모의고사 나왔어요. 지난번 나갔어요. 요거를 네모. 예. 서른두 시간 하면 스물여덟 시간. 이해되세요? 이거 좀. 자, 그리고 동미 일 차, 이 차도 나와, 상황.
어, 스물여덟 시간 무조건 스물 이수시간 인도 인조시간 포함이죠. 예. 자, 이수시간 아까 여덟 시간 상황하고 인도 시간 네 시간 포함 공제하고, 자, 잔여 시간을 동미참 훈련 부과한다. 동미 일 차로 부과한다. 맞죠? 예. 자, 그래서 남은 시간만 부과한다. 자, 이 내용입니다. 예.